백카트에 의한 커트 스트로크 동작. 하나, 둘, 셋. 혼자 연습할 수 있는 자세입니다. 자, 준비. 둘, 셋. 다시. 준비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준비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이때 발이 둘, 셋 할 때 공간 안고, 그 다음에
이때 발이 둘, 셋 할 때 공간 안고 그 다음에.
요 라켓의 위치가 무릎 세 시에서 열두 시까지.
음.
커트 스트로크 자세. 백카트하고 돌아서서 딱. 백카트하고 돌아서서 딱. 백카트하고 돌아서서 딱. 백카트 할 때 오른발이 들어오고 오른발이 차고 나와서 왼발. 백카트 할 오른발이 들어오고 준비, 왼발이 들어오고. 이게 오!
네네.
오케이?
네네네.
이제 어, 백카트에 의한 카트 스트로크 플러스 플러스 너클볼 두 개 치는 동작.
음.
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아이씨, 힘드네. 손가락이 약해서 못 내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다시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
음.
한 번 더. 마지막. 앞에 찍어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끝!
네네네.